없는데?
안 들어와. 내가 캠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제 들어왔어.
아 이제 하나 더 들어왔어.
아니야, 설마 여기 살아서 planting한다.
아.
에이씨.
여기 지금 빨ping 설마.
아,
하나 뒤에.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소피아 식당 바뀌었어. 그리고 우리 레드페이랑 식당 바.
아야야야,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잡으면 돼.
Control area. Leave now.
센터 쪽 런아웃 해보던가.
갔다.
아니야, 그 물탱크 쪽이야. 나 오른쪽 물탱크 아니야, 물탱크 지났대.
물탱크.
해체해, 얼른 해체해, 해체해, 해체. Defusing해.
알았어, 알았어. 아.
어, 떨어졌다.
밴딧 있다. 밴딧.
안뜰에서 드론 떨어졌어.
알리바이 안뜰. 알리바이 안뜰 사다리방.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You must
1층 낙하한 거 같아.
알리바이 아니야, 아니야. 2층 창문 깼어 지금. 아니야, 1층이다, 1층.
1층에 1층 맞아.
두 대 쳐놨어. 바로 창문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prefire. 창문 두 대 쳐놨어. 들어가서 오른쪽 prefire. Nice. 훌륭해요. 여러분, 이게 다인큐입니다. 아시겠어요? 우쭐.
You have located a bomb.
침실 비질, 침실 비질, 침실 비질.
여기 침실이 두 갠데.
큰 침실. 이건 공동 침실이고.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밴딧?
님들 우리 defuser는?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사이트 크리고.
다 죽여, 다 죽여.
이거 그건가 보다. 비질인가 보다. Last.
사다리.
OpFor eliminated.
이겼다. 못 맞췄대.
그리고 옆에 한 명은 그 로비로 들어가는 거 같아.
아, 이거
구름다리 열려있으니까 써도 돼.
트위치.
너무 밟았다. 구름다리 아니다. 그 무기고 구름 안 탔어.
무기고 한 명 잡았고.
미라 있다.
2층에 mute.
타고 2층에 밑에.
계단으로. 이거 내가 창 한 대 쳐놨어.
아, 내 드론 씨.
조심해.
여기 아니.
발키리 cam 차고 컷. 발캠 컷이야. 2층 mute. Ping 찍어줄게. Red ping mute. Red ping mute. 계속. poking 가는 거 poking 해봐. 얘 여기 있어 계속. 1층 poking 해봐. 10호. 1층 창 poking 한다. 슬래치 쪽. 슬래치 쪽. 엎드렸어. Nice.
Nice.
저 파티로만의 미라골 있고 발키리 B 사이트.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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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내가 드론 굴려.
플래시가 왔어.
나 미라골 안에서 맞은 것 같아.
미라골.
아닌데? 미라골 안에서 맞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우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안에 플래시 있다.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야, 넘어졌다.
어씨, 응, 응, 잉,
OpFor neutralized.
응, 내가 넘어뜨렸어?
응.
<laughs>
미라 어디로 나왔어?
미라 저 문으로, 지금 저 문으로. 아, 클래시하고 좀 진지하게 좀 면담 좀 해보려 그랬는데 그거를 그냥 잡아뜨려 버리시네.
미라.
역시.
나 어디서 찍혔지? 계속 찍혔네.
5 seconds. OpFor has located a bomb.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와. 어서 와. 빨리 와.
주방창에 드론 있었어요.
와, 이게?
주방창.
아, 뒤집혔다. 작은 로비 깨짐.
Now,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 우리 땅으로 들어왔어. 아,
이전 컷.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작은 로비, 작은 로비 쪽이라.
Spotted.
Nice. 닭 나왔다. 복도. 트위치 조심.
Nice.
지금 딱.
One OpFor remaining.
오, nice.
Nice.
오, 벌떡.
러시 온다. T자 소리.
원개 지키고 있지. T자 오케이.
T자 쪽 같아 아마. T자.
저 T자에서 죽은 거지. 내가 갈게.
아니, 앉았잖아. 화장실인 비비.
어디야?
원인 bathroom. 화장실 이미 들어왔어.
안뜰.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왼쪽 바깥에 조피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하, 씨.
들어왔다.
이거 사령관실 바깥에.
대포에 조피아, 대포 조피아.
대포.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대포 들어갔나 보다. 아니다, 대포 아직 있어.
사이트 안에. 대포 나온다.
여기 빨핑.
대포.
빨핑 이거 잡을 수 있어, 얘. 안 보고 있어.
하나 더 있어. 사령관실 입구에 핑카 있어. 입구에 핑크 있어. 조심해. Red ping, 조피아.
방금 왼쪽에 봤지?
둘이야, 둘. 조피아 여기. 하나 더 왼쪽에 planting 중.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Planting 했어. 테이블 뒤야. A 사이트 테이블 뒤 하나 있고 하나 브리핑 안 돼.
현재 B 다 보이고 A 쪽 조심. 벽 안에 있다. 도깨비랑 같이.
아, 잡았는데 엎드려 있어 한 명.
Stop standing. Mission failed.
Window barricade.
이거 VIP 막아버렸네.
What the?
VIP 이렇게 막아버렸으면
후문에 조피아.
Reinforce, please.
아, 그거 없네.
벽 있고.
렛 파이어.
벽 기반아. 조피아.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VIP 들어왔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아, 1층 벽 메인 로비 반피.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와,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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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아다리 봐. 아씨.
어디 어디?
뭐야, VIP인데 못 지나갔어.
VIP 안에, VIP 안에.
그냥 지나가려고 하다가.
간다.
물담배, 자네 쪽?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자네 쪽에서 물담배 1층 나이스. 조피아 컷이고.
하, 바로 따라 들어오는 거 봐, 씨.
하나 더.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킬이 있어 발. 지금 나 스캔.
또 있다, 일 서버실에.
비젤 컷.
서버.
Located.
아, 예거 안에 있고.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진탕은 붙여놨어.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죽은 게 써마가 아닐까요?
내 머리 위에. 차고 2층, 차고 2층 애쉬.
왜 이러면 이쪽이 휴게실에서 너무 각이 잘 나오는데?
아, 차고 1층, 씨, 내려왔어. 컴프레서, 컴프레서 애쉬.
아씨.
피아노 계단 아래.
애쉬 차고 2층으로 들어왔어요. 와, 뭐야 저거? Nice.
핑카컷?
어디 계단?
피아노 계단.
밖에 야외, 야외, 야외.
예.
이 계단이.
도깨비 들어왔다. Nice.
Friendly victorious.